라쇼몽은 아쿠타가와 류노스케를 대표하는 단편소설로 헤이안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아쿠타가와는 짧은 경력 속에서 많은 단편들을 남겼고 이 라쇼몽은 그 큰 편린이라 할 수 있다. 이야기는 대기근과 전염병에서부터 시작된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 밤, 죽어나간 시체들이 교토 외곽문인 라쇼몽에까지 버려져 있다. 카레자라는 남자는 기근으로 인해 해고된 하인인데 앞으로의 생계를 걱정하여 도적질을 고민하던 중 피를 피한 심산으로 지붕 아래 다리를 올라갔다. 거기는 시체를 머리카락을 뽑는 노인이 있었는데 하인이 그에게 분노하며 캐묻자 노파는 이 여자는 뱀 말린 것을 건어물이라고 팔았는데 나는 그걸 비난하지 않았으므로 이 사람의 영혼도 날 비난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이것으로 가발을 만들어 팔 거야. 라고 궤변한다. 이에 하인은 나 역시 네 옷이 없으면 죽을 것이므로 강탈할 것이다. 라고 역시 궤변을 뱉으며 노파의 옷을 빼앗아 떠납니다. 인간의 극한 상황에 치달으면 양심과 지성을 버리고 행동한다는 인간 비판이 아쿠타가와가 말하고 싶었던 것이라 생각한다. 전염병과 기근은 과거에 겪을 수 있었던 가장 큰 불행이자 재앙을 할 수 있다. 작중 배경은 서기 칠백구십사 년부터 천백팔십오 년 사이이므로 우리나라로 치자면 남북국 시대이다. 이러한 시기가 오면 서로 빼앗고 뺏기는 추악한 짓이 서슴지 않는다. 이런 모습은 수많은 재앙을 다룬 작품으로 흔히 그려지나 인간만의 본성을만으로 확대하고 그 안에 슬픔이나 좌절, 극복이나 희망을 일체 표현하지 않은 채 라쇼몽이라는 인간이 살지도 허나 축생이 참하지도 않은 곳을 이용하여 이곳마저도 인간의 더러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고 메시지를 주는 것은 아쿠타가와가 가장 깊게 시도한 것 같다. 인간에 관해 깊게 다루는 작품은 크게 인간 찬가와 인간 비판으로 나뉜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도 생각한다. 라쇼몽은 인간 비판의 모양새를 하고 있지만 이것은 또 다른 형태의 인간 찬가가 아닐까? 흔히 아포칼립스에서 다뤄지는 인간 찬가는 인간은 재앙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는다. 이다. 대표적으로 선행이 있다. 그런데 이 하인이 보여준 것은 분명한 악행이자 양심을 저버린 행위였다. 이 행동을 의지하고 해석하자 생명을 향한 의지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더러운 의지만 분명한 의지이다. 살기 위한 욕망을 놓지 않은 인간이야말로 진실된 인간이자 동물이라는 것이다.